전체 구성품입니다. 먼저 작은 연료통을 큰 연료통에 넣어주고요. 높이 조절링을 아래쪽에 끼워줍니다. 다음 본체 연료통 삽입구 위쪽에 넣어주고요. 이 부속은 캔들 양초를 사용할 때 이렇게 덮고 위에 올려 사용하는 용도입니다. 적당량의 에탄올을 부어줍니다. 자갈을 채워주고요. 훈민정음 메탈건을 본체에 올려 고정을 해줍니다. 자갈에 걸리는데 자갈을 빼고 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습니다. 고정을 하고 자갈을 그 다음에 넣는 게 낫네요. 이렇게 자갈까지 배치를 했고요. 마지막으로 점화기를 이용해서 불을 붙여줍니다. 점화기는 앞쪽에 라이터처럼 화력 조절하는 게 있고요. 버튼을 눌러주면 이렇게 불이 붙게 됩니다. 바로 이렇게 불이 붙죠. 그렇게 가까이 안 가도 될 것 같습니다. 이 쇠막대의 용도가 뭔지 궁금했을 텐데요. 불을 끄는 용도입니다. 이렇게 덮어서 막아주면 불이 꺼지게 됩니다. 간단하죠?